저는 올해 칠십일곱 살입니다. 대학교 청소부로 일하던 제가 교수 부인에게 뺨까지 맞으며 당한 모욕을 단 하루 만에 되갚아 드린 이야기를 들려드리려고 해요. 모든 분들이 제 이야기를 듣고 나면 정말 깜짝 놀라실 거예요. 대학교 청소부로 일하던 제가 사실은 그 대학의 최대 후원자이자 이사회 의장이었고, 더 충격적인 건 저를 괴롭힌 그 교수 부인이 삼십 년 전 제가 키워준 고아원 아이였다는 걸 말이죠. 오늘 이야기가 흥미로우시다면 좋아요 버튼 한번 눌러주시고 여러분도 비슷한 경험이 있으시거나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럼 본격적인 이야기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일 년 전까지만 해도 저는 평범한 할머니였어요. 남편을 하늘나라로 보내고 혼자 사는 외로운 노인이었죠. 작은 원룸에서 국민연금만으로 근근히 살아가고 있었어요. 자식들과도 연락이 뜸했고 친구들도 하나둘 세상을 떠나서 정말 외로운 나날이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갑자기 제 인생이 완전히 바뀌었어요. 호주에 살던 제 아들 민호가 사업 실패로 자살했다는 연락을 받은 거예요. 정말 청천벽력 같은 소식이었어요. 민호는 젊었을 때 저와 사이가 좋지 않아서 외국으로 떠났거든요. 이십 년 동안 거의 연락도 안 하고 지냈는데 갑자기 이런 비보를 듣게 되다니요. 장례식을 치르러 호주에 갔을 때 변호사가 저에게 유언장을 건네줬어요. 민호가 마지막에 남긴 편지를 읽는데 눈물이 멈추지 않았어요. 엄마, 제가 그동안 원망만 하고 살았지만 마지막에는 엄마가 저를 얼마나 사랑하셨는지 깨달았어요. 죄송합니다. 그리고 고맙습니다. 제가 평생 모은 재산을 모두 엄마께 드립니다. 그 재산이 얼마나 많았는지 아세요? 무려 팔백억이었어요. 민호가 호주에서 부동산 개발 사업을 하면서 성공했던 거예요. 그런데 재산 목록을 자세히 살펴보다가 더 놀라운 사실을 발견했어요. 민호가 제가 살고 있는 동네에 있는 명문 사립대학교에 매년 거액을 기부해왔던 거예요. 무려 십 년 동안 총 이백억을 기부했더라고요. 변호사가 설명해 주기를 그 대학이 바로 민호가 어릴 때 다니고 싶어 했던 대학이었다고 해요. 경제적 사정 때문에 포기했던 꿈의 대학이었던 거죠. 민호는 성공한 후에 그 대학에 꾸준히 기부하면서 자신과 같은 처지의 학생들을 도와왔던 거예요. 그 덕분에 저는 자동으로 그 대학의 최대 후원자가 되었을 뿐만 아니라 이사회 의장직까지 물려받게 되었어요.
처음에는 정말 믿어지지 않았어요. 국민연금으로 근근히 살던 제가 갑자기 대학을 좌지우지할 수 있는 권력자가 되다니요. 이사회 사무국에서 연락이 와서 회의 참석을 요청했지만 저는 아직 마음의 준비가 되지 않았다고 정중히 거절했어요. 대신 직접 가서 제가 후원하는 대학이 어떤 곳인지 한번 보고 싶은 마음이 들었어요. 그래서 일주일 정도 캠퍼스를 둘러보기로 했죠. 매일 아침 일찍 가서 이곳저곳을 걸어다니면서 학생들과 교수들, 직원들의 모습을 관찰했어요. 그런데 며칠 지나니까 경비원들이 저를 수상하게 쳐다보기 시작했어요. 매일 같은 시간에 나타나서 이곳저곳 돌아다니니까 의심스러웠나 봐요. 어떤 학생은 저를 보고 저 할머니, 왜 매일 와서 어슬렁거리지? 혹시 이상한 사람 아니야? 라고 수근거리기도 했어요. 심지어 경비원이 제게 와서 할머니 여기 왜 자주 오세요? 무슨 일이세요? 라고 물어보기까지 했어요. 그래서 저는 한 가지 방법을 생각해냈어요. 청소부로 일하면서 대학 내부 분위기를 파악해보자고 말이에요. 그러면 자연스럽게 모든 건물을 다닐 수 있을 테고 진짜 내부 사정도 알 수 있을 테니까요. 대학 관리처에 가서 청소 일자리가 있느냐고 물어봤어요. 담당 직원이 저를 보더니 깜짝 놀라더라고요. 할머니, 이 나이에 정말 청소 일을 하시려고요? 이 일 정말 힘들어요. 저는 가짜 신분증을 미리 준비해뒀어요. 김순희라는 이름으로 말이에요. 제 진짜 이름은 김영자인데 혹시나 해서 바꿨거든요. 만약 누군가 제 이름을 알아본다면 계획이 다 틀어질 수 있으니까요. 이렇게 해서 저는 제가 최대 주주인 대학의 청소부가 되었어요. 첫날부터 정말 힘들었어요. 강의실 청소, 화장실 청소, 복도 걸레질, 쓰레기 치우기까지 온갖 일을 다 해야 했어요. 평생 이런 일 해본 적 없는 저에게는 정말 고된 일이었어요. 허리는 아파서 펴지지도 않고 무릎은 시려서 어쩔 줄 몰랐어요. 손은 거칠어지고 손가락엔 물집이 생겼어요. 하지만 대학 내부 사정을 알아보려면 참아야 했죠. 다른 청소 직원들은 저를 신기하게 봤어요. 김숙자 언니가 물어봤어요. 순이 언니, 집에 자식들 없어요? 왜 이런 힘든 일을 하게 되셨어요?
저는 대충 남편이 돌아가시고 혼자 살기 어려워서라고 둘러댔어요. 실제로는 팔백억의 주인이지만 그런 말은 할 수 없었죠. 일주일 정도 지나니까 대학 내부의 복잡한 계급 구조가 보이기 시작했어요. 교수들은 학과별로 파벌이 나뉘어 있었고 행정직원들은 교수들 눈치를 보며 살았어요. 학생들도 집안 배경에 따라 서로 다른 대우를 받고 있었어요. 그런데 가장 심각한 건 일부 교수들의 권위주의였어요. 특히 몇몇 교수들은 청소 직원들을 아예 사람 취급도 안 했어요. 지나가면서 일부러 쓰레기를 떨어뜨리거나 방금 닦은 바닥에 침을 뱉기도 했어요. 어떤 교수는 복도에서 담배를 피우고는 꽁초를 바닥에 던지면서 청소부가 치울 거 아니야 라고 말하기도 했어요. 정말 화가 났지만 꾹 참았어요. 그 중에서도 가장 문제인 사람이 있었어요. 경영학과 박진수 교수였는데 이 사람은 학과 내에서 권력이 세기로 유명했어요. 인사처장과도 친해서 대학 인사에 큰 영향을 미친다고 소문났거든요. 그런데 더 큰 문제는 이 박 교수의 부인이었어요. 박 교수 부인은 일주일에 두 번씩 대학에 와서 저희를 부려먹었어요. 교수 가족들은 대학에 개인적인 일을 시켜서는 안 되는데 이 사람은 아랑곳하지 않았어요. 남편 연구실 청소는 물론이고 개인 소지품 정리, 책상 닦기, 심지어 화분 물주기까지 시켰어요. 당신들이 월급 받고 하는 일 아니야? 교수 연구실 정도는 당연히 해줘야지. 박 교수 부인은 저를 특히 싫어했어요. 나이가 많다는 이유로 저 늙은이는 일도 제대로 못하면서 왜 계속 두는 거야? 라고 투덜거렸어요. 어느 날은 제가 박 교수 연구실 청소를 하고 있는데 갑자기 들어와서 소리를 지르더라고요. 여기 먼지가 왜 이렇게 많아? 제대로 청소도 못하면서 돈은 받아 처먹어. 박 교수 부인이 더 화를 내면서 말했어요. 사과로 되는 줄 알아? 당신 같은 늙은이가 여기서 뭐 하는 거야? 그리고는 제 어깨를 거칠게 밀치는 거예요. 저는 균형을 잃고 넘어질 뻔했어요. 책상 모서리에 부딪혀서 팔에 멍이 들었지만 그때까지도 저는 참았어요. 하지만 박 교수 부인은 거기서 멈추지 않았어요. 연구실 밖으로 나가더니 복도에 있던 다른 교수들과 학생들이 보는 앞에서 저를 더 모욕하기 시작했어요. 청소부 주제에 생이기도 없어. 이런 사람들 때문에 우리 대학 품격이 떨어지는 거야. 아무도 저를 도와주지 않았어요. 그날 이후로 박 교수 부인의 괴롭힘은 더 심해졌어요. 일주일에 두 번씩 와서는 저를 불러서 온갖 자비를 시켰어요.
연구실 책상 정리, 개인 소지품 청소, 심지어 박 교수 차까지 닦으라고 했어요. 당신 월급이 어디서 나오는 줄 알아? 교수들이 있어야 이 대학이 돌아가는 거야. 다른 청소 직원들도 박 교수 부인 때문에 힘들어했어요. 김숙자 언니는 어느 날 울면서 말했어요. 순이 언니, 나는 정말 그만두고 싶어. 박 교수 부인이 나를 바보 취급해. 이순옥 언니도 한숨을 쉬면서 말했어요. 우리가 뭘 잘못했다고 이런 대우를 받아야 하나 싶어. 그런 일이 한 달 정도 계속되었을 때였어요. 박 교수 부인이 또다시 트집을 잡기 시작했어요. 제가 화장실 청소를 하고 있는데 들어와서는 갑자기 발로 물통을 찼어요. 더러운 물이 사방으로 튀었는데 저한테 소리를 지르더라고요. 또 실수했어? 당신 정말 치매 걸린 거 아니야? 저는 황급히 사과하면서 다시 청소를 시작했어요. 하지만 박 교수 부인은 계속 저를 괴롭혔어요. 나이 처먹고 뭐 하는 짓이야? 자식들도 없어? 아니면 자식들이 이런 엄마가 창피해서 안 도와주나? 그 말을 듣는 순간 정말 가슴이 찢어지는 것 같았어요. 그런데 마지막 순간에 정말 참을 수 없는 일이 일어났어요. 박 교수 부인이 갑자기 제 뺨을 세게 때린 거예요. 아직도 정신 못 차렸어? 당장 무릎 꿇고 사과해. 그 순간 복도가 조용해졌어요. 모든 사람들이 우리를 쳐다보고 있었어요. 저는 뺨이 화끈거리는 걸 느끼면서 생각했어요. 이제 더 이상 참을 수 없다고 말이에요. 일 년 동안 숨겨왔던 제 정체를 드러낼 때가 온 거죠. 저는 천천히 고개를 들고 박 교수 부인을 똑바로 쳐다봤어요. 그리고 조용하지만 단호한 목소리로 말했어요. 부인, 지금 저한테 사과하셔야 할 것 같은데요. 박 교수 부인이 어이없다는 듯이 웃었어요. 뭐? 청소부 주제에 나한테 사과하라고? 저는 침착하게 주머니에서 명함을 꺼냈어요. 제 진짜 이름이 적힌 명함이었어요. 김영자 이사회 의장이라고 적힌 명함을 박 교수 부인 앞에 내밀었어요. 저는 이 대학의 최대 후원자이자 이사회 의장입니다. 지금까지 이백억을 기부했어요. 박 교수 부인의 얼굴이 하얗게 변했어요. 주변 사람들도 웅성거리기 시작했어요. 하지만 박 교수 부인은 여전히 믿지 않으려고 했어요. 거짓말하지 마. 청소부가 무슨 후원자야?
저는 휴대폰을 꺼내서 총장에게 바로 전화를 걸었어요. 최 총장님, 저 김영자입니다. 지금 공과대학 이 층 복도에 있으니까 당장 와주세요. 오 분도 안 되어서 최 총장이 비서와 함께 황급히 달려왔어요. 멀리서부터 저를 알아보더니 깍듯하게 인사하면서 다가왔어요. 의장님, 왜 여기에 계세요? 그 순간 박 교수 부인의 얼굴이 완전히 얼어붙었어요. 주변 사람들도 다 놀라서 웅성거렸어요. 저는 총장에게 차분하게 상황을 설명했어요. 총장님, 저는 지난 일 년 동안 청소부로 일하면서 우리 대학 내부 상황을 파악해 봤어요. 특히 이 박 교수 부인이 직원인 저한테 지속적으로 폭언과 폭행을 해왔어요. 총장이 박 교수 부인을 보면서 당황한 표정으로 말했어요. 부인, 이건 정말 심각한 문제입니다. 박 교수 부인이 그제서야 정신을 차리고 저에게 무릎을 꿇으려고 했어요. 죄, 죄송합니다. 제가 정말 몰라서. 하지만 저는 냉정하게 말했어요. 총장님, 오늘부터 저는 청소부 일을 그만두고 이사회 의장으로서 본격적인 활동을 시작하겠습니다. 그리고 박 교수에 대한 강력한 징계를 요구합니다. 다음 날 저는 긴급 이사회를 소집했어요. 박 교수를 정직 여섯 개월에 봉급 오십 퍼센트 삭감 처분했어요. 박 교수 부인은 대학 출입 영구 금지였고요. 그리고 청소 직원들의 임금을 삼십 퍼센트 인상하고 복지 혜택도 늘렸어요. 그런데 며칠 후에 정말 충격적인 사실을 알게 되었어요. 집에서 옛날 자료를 정리하다가 삼십 년 전 제가 운영했던 고아원의 기록을 발견한 거예요. 그 중에서 박 교수 부인의 어린 시절 사진을 보는 순간 온몸에 소름이 돋았어요. 분명히 본 적이 있는 얼굴이었거든요. 삼십 년 전 저는 남편과 함께 사랑의 집이라는 작은 고아원을 운영했어요. 그 중에 박미영이라는 아이가 있었어요. 세 살 때 교통사고로 부모를 잃고 저희 고아원에 온 아이였죠. 미영이는 정말 예쁘고 똑똑한 아이였지만 성격이 좀 특별했어요. 다른 아이들과 잘 어울리지 못하고 항상 혼자만 특별 대우를 받으려고 했어요. 미영이가 열두 살 때 부유한 가정에 입양되었어요. 양아버지는 대기업 임원이었고 양어머니는 대학 교수였어요.
입양 전날 밤 저는 미영이와 마지막 대화를 나눴어요. 미영아, 새로운 가정에 가서는 정말 착하게 살아야 해. 미영이는 그때 저에게 말했어요. 원장님, 저 정말 착해질게요. 그런데 삼십 년 만에 그 미영이가 바로 저를 괴롭힌 박 교수 부인이었던 거예요. 저는 바로 박 교수를 불러서 이 사실을 알려줬어요. 박 교수님, 혹시 부인 어릴 때 고아원에서 자란 적이 있나요? 박 교수가 놀라면서 말했어요. 어떻게 아셨어요? 저는 삼십 년 전 고아원 기록과 사진들을 보여줬어요. 박 교수님 부인이 어릴 때 제가 운영하던 고아원에서 구 년 동안 지냈어요. 제가 직접 키운 아이예요. 박 교수의 얼굴이 하얗게 변했어요. 그럼 의장님이 아내의 은인이신 거네요. 다음 날 저는 박 교수 부인을 따로 불러서 만났어요. 삼십 년 전 고아원 사진들을 책상 위에 놓고 기다렸어요. 박 교수 부인이 들어오더니 사진들을 보는 순간 얼굴이 하얗게 질렸어요. 원장님. 정말 원장님이세요? 저는 조용히 고개를 끄덕였어요. 그래, 미영아. 삼십 년 만이구나. 박 교수 부인이 그 자리에서 무너지듯 앉으면서 울기 시작했어요. 원장님, 제가 정말 죄송해요. 정말 몰라봤어요. 저는 차분한 목소리로 말했어요. 미영아, 내가 저를 몰라봤다고 해서 다른 사람을 그렇게 대해도 되는 건 아니야. 내가 삼십 년 전에 너한테 뭘 가르쳤는지 기억나? 박 교수 부인이 계속 울면서 말했어요. 원장님, 저는 항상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었어요. 원장님 덕분에 좋은 집에 입양되고 대학도 나오고 좋은 사람과 결혼할 수 있었어요. 하지만 그동안 제가 너무 교만하게 살았던 것 같아요. 저는 박 교수 부인을 보면서 복잡한 심정이었어요. 미영아, 내가 성공한 건 정말 기쁜 일이야. 하지만 성공했다고 해서 다른 사람을 함부로 대해서는 안 돼. 박 교수 부인이 제 손을 잡으면서 말했어요. 원장님, 기회를 한 번만 더 주세요. 제가 정말 바뀔게요. 결국 저는 결정했어요. 미영아, 마지막 기회를 줄게. 하지만 앞으로 한 번이라도 다른 사람을 함부로 대한다면 그때는 정말 끝이야. 박 교수 부인은 그 후로 완전히 달라졌어요. 모든 청소 직원들에게 진심으로 사과했고 대학에 와서는 정중하게 인사하고 간식까지 사다 주더라고요. 여섯 개월 후 박 교수가 정직에서 복직했을 때도 완전히 달라져 있었어요. 저한테 깊이 감사 인사를 했어요.
의장님, 저희 부부에게 정말 좋은 교훈을 주셨어요. 지금은 이사회 의장으로서 대학 발전을 위해 열심히 일하고 있어요. 모든 구성원이 존중받는 문화를 만드는 데 집중하고 있고요. 제가 이 모든 일을 겪으면서 깨달은 건 뭐냐면 사람은 언제든 변할 수 있다는 거예요. 박 교수 부인처럼 잘못된 길로 빠질 수도 있지만 진정한 깨달음이 있으면 다시 바른 길로 돌아올 수 있어요. 그리고 과거의 인연이라는 건 정말 신기한 거더라고요. 나이가 들었다고 해서 무시당할 이유는 없어요. 저는 칠십일곱 살에도 새로운 도전을 했고 부당한 대우에 맞서 싸웠어요. 지금 저는 정말 행복해요. 당당하게 제자리에서 일하고 있고 저와 같은 일을 당하는 사람이 없도록 최선을 다하고 있어요. 여러분도 다른 사람을 함부로 대하지 마세요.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모르고 또 어떤 인연이 있을지도 모르잖아요. 그리고 만약 잘못을 저질렀다면 진심으로 반성하고 바뀌려고 노력하세요. 언제든 새로 시작할 수 있어요. 용서와 화해, 그리고 변화의 힘을 믿으세요. 박 교수 부인과도 이제는 정말 좋은 관계를 유지하고 있어요. 한 달에 한 번씩 만나서 차도 마시고 옛날 이야기도 해요. 원장님, 제가 삼십 년 동안 잊고 살았던 것들을 다시 깨달았어요. 정말 감사해요. 이렇게 말하는 미영이를 보면 정말 많이 변했다는 걸 느껴요. 어린 시절 그 아이가 이제는 진짜 어른이 되었구나 싶어요. 얼마 전에는 미영이가 자기 딸을 데리고 저를 찾아왔어요. 열다섯 살 된 예쁜 아이였는데 미영이가 딸에게 말하더라고요. 이분이 엄마를 키워주신 할머니야. 엄마가 지금 이렇게 살 수 있는 건 모두 이 할머니 덕분이야. 그 아이가 저에게 깍듯하게 인사하면서 말했어요. 할머니, 저희 엄마 키워주셔서 감사해요. 그 모습을 보니까 정말 뿌듯했어요. 제가 삼십 년 전에 심은 씨앗이 이렇게 꽃을 피우고 있구나 싶어서 말이에요. 미영이도 이제는 자기 딸에게 올바른 가치관을 심어주려고 노력하고 있더라고요. 우리가 다른 사람보다 좀 더 가진 게 있다고 해서 교만해지면 안 돼. 항상 겸손하고 다른 사람을 배려하는 마음을 가져야 해. 청소 직원들의 처우도 정말 많이 개선되었어요. 임금 인상은 물론이고 휴게실도 새로 만들어졌고 정기 건강검진도 지원하고 있어요. 그리고 매년 우수 직원 포상도 하고 있어요. 김숙자 언니는 작년에 모범직원상을 받으셨어요. 시상식에서 눈물을 흘리시면서 말씀하셨어요. 이런 날이 올 줄 몰랐어요. 정말 감사해요. 이순옥 언니도 요즘은 정말 밝아지셨어요. 순이 언니, 아니, 의장님 덕분에 우리가 이렇게 대접받으면서 일할 수 있게 됐어요. 정말 고마워요. 이런 말씀을 하실 때마다 제 마음도 따뜻해져요. 제가 한 일이 정말 의미 있는 일이었구나 싶어서 말이에요. 요즘에는 다른 대학들에서도 저희 대학의 사례를 벤치마킹하려고 많이 찾아와요. 청소 직원들을 어떻게 대우하는지, 교수와 직원 간의 갈등은 어떻게 해결하는지 궁금해 하더라고요. 저는 그런 분들에게 항상 말해요. 가장 중요한 건 모든 구성원을 동등한 인격체로 존중하는 거예요. 대학 내 분위기도 정말 많이 좋아졌어요. 예전에는 교수들이 청소 직원들을 무시하는 경우가 많았는데 이제는 모든 교수들이 정중하게 인사하고 고마워해요. 학생들도 마찬가지예요. 복도에서 청소하고 계시는 분들을 만나면 안녕하세요, 수고하세요 라고 인사하는 모습을 자주 봐요. 이런 변화를 보면서 저는 정말 보람을 느껴요. 돈이 많다고 해서 지위가 높다고 해서 다른 사람을 함부로 대해서는 안 된다는 걸 모든 사람들이 깨달았으면 좋겠어요. 진짜 교육받은 사람이라면 상대방의 지위와 상관없이 예의를 지켜야 한다고 생각해요. 민호가 남긴 재산으로 이렇게 의미 있는 일을 할 수 있게 되어서 정말 감사해요. 아들이 하늘에서 보고 있다면 기뻐할 거라고 생각해요. 엄마가 정말 좋은 일을 하고 계시네라고 말이에요. 제가 받은 축복을 다른 사람들과 나누면서 살아가는 게 바로 아들이 원했던 일일 거예요. 앞으로도 계속해서 모든 사람이 존중받는 사회를 만들어가고 싶어요. 나이 든 사람도 젊은 사람도 부자도 가난한 사람도 모두가 동등하게 대우받는 그런 세상 말이에요. 제가 경험한 일들이 다른 분들에게도 교훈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여러분 중에 혹시 저처럼 어려운 상황에 계신 분이 있다면 포기하지 마세요. 언제 어떻게 인생이 바뀔지 모르거든요. 저도 일 년 전만 해도 원룸에서 혼자 외롭게 살던 할머니였어요. 그런데 지금은 이렇게 많은 사람들에게 도움이 되는 일을 하고 있잖아요. 미영이처럼 잘못된 길로 빠져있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하지만 진심으로 반성하고 바뀌려고 노력한다면 언제든 새로운 시작을 할 수 있어요. 중요한 건 자기 잘못을 인정하고 진심으로 사과하는 거예요. 그리고 앞으로는 정말 다르게 살겠다는 의지를 보여주는 거고요. 저는 이제 정말 평안해요. 과거의 상처도 치유되었고 미영이와의 관계도 회복되었고 많은 사람들에게 도움도 주고 있으니까요. 무엇보다 제가 숨어서 사는 게 아니라 당당하게 제 자리에서 역할을 하고 있다는 게 가장 기뻐요. 인생이라는 게 참 신기한 것 같아요.
언제 어떤 일이 일어날지, 누구를 만날지 정말 알 수 없잖아요. 삼십 년 전에 제가 키운 아이를 이런 식으로 다시 만나게 될 줄 누가 알았겠어요. 그리고 그 아이가 저를 괴롭히다가 결국 화해하게 될 줄 누가 예상했겠어요. 이 모든 일들이 우연이 아니라 운명이었다고 생각해요. 제가 청소부로 일하게 된 것도, 미영이와 다시 만나게 된 것도 모든 게 어떤 의미가 있었던 것 같아요. 서로에게 교훈을 주고 성장할 수 있는 기회였던 거죠. 여러분이라면 저와 같은 상황에서 어떻게 하셨을까요? 당장 정체를 밝히셨을까요? 아니면 저처럼 참고 기다리셨을까요? 그리고 박 교수 부인이 자기가 키운 아이라는 걸 알았을 때 어떤 기분이 드셨을까요? 마지막 기회를 준 제 선택이 옳았다고 생각하세요? 좋아요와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들려주세요.